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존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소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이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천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니
성령으로 잉태하셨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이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저희 가운데 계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천사의 아뢰므로 사람이 되심을 알았으니
성자께서 성자의 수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기도문 뒤편에 보시면 굉장한 노래 있습니다. 어,